칠십사 번 문제는 초경에 대한 이해를 묻는 문제입니다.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초경 교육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초경은 무통성, 배란성인 경우가 많다. 초경은 무통성, 무배란성인 경우가 많습니다. 이 번 초경은 혈성 질 분비물이 나타나는 비뇨기계 질환이므로 치료가 필요하다. 어, 초경은 비뇨기계 질환이 아니고 치료가 필요하지 않는 정상적인 생리적인 변화입니다. 삼 번 초경 이후 이, 삼 년간 불규칙한 월경을 하게 된다. 초경의 특징이 맞습니다. 사 번 비만한 여성일수록 초경 시기가 늦다. 비만인 여성일수록 초경 시기가 빠릅니다. 그 이유는 이제 비만인 경우에는 이제 에스트로겐 분비가 촉진되기 때문입니다. 오 번 초경은 유방 봉우리의 발현과 동시에 시작된다. 초경은 유방 봉우, 봉우리의 발현과 발현에서 이제 이, 삼 년 후에 시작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고 이 선지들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모두 초경의 특징들이기 때문에 기억을 하셔야 하고, 좀 더 심화적인 학습으로는 이제 초경에 대한 태도 및 반응으로서 초경은 이제 대상자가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경험이기 때문에 매우 당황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경은 질병이 아니라 정상적인 생리 변화라는 점을 교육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